안녕하십니까. 진영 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진영읍 방동리 동산마을 내 필지를 들고 나왔습니다. 단독주택 및 원투룸 근생상가 개발용 부지입니다. 숲세권이고 공단 입구, 입구의 토지입니다. 어, 진영, 어, 진영읍 어, 방동리입니다. 원투룸 개발용 부지 대지 이백오십구 평, 매매가 칠억 이천만 원입니다. 똑같지요? 지역 정보부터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방동리는 이쪽입니다. 이쪽에. 진영의 서부측의 남부, 어, 서, 서남향 방향으로 위치되어 있습니다. 방동리. 여기지요. 생산노지 여기 있죠. 여기 요, 요 지역입니다. 여기가 방동리입니다. 방동리. 방동리도 지금 공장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 공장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지요. 여기는 국토사업청입니다. 일, 일반 공장이 아닙니다. 여기는 공장이 많이 들어섰습니다. 여기도 공장이 들어서고, 여기도 공장이 들어서고, 여기도 공장이, 요 옆으로 가면 하계, 하계 농공단지입니다. 그러니까 공단 입구를 딱 차지하고 있는 동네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공단 입구를 차지하고 있는 동네입니다. 그래서 원투룸용 임대수요가 굉장히 강한 도시입니다. 지금은, 기존은 지금은 저 진영에 들어서 진영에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어려 뭐 여러 많거든요. 근데 굉장히 불편합니다. 왜? 하계 고개를 넘어오기가 굉장히 가파릅니다. 차 아니면 올라오기 힘듭니다. 그래서 임대수요가 굉장히 강한 지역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관공서가 지금 몇 개 있거든요. 여기 뭐 국토사업청이 있죠. 이 김해 보훈병원 아닙니까? 여기 당, 이게 당감연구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에 관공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가면은 저 한국도로공사 김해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옆 주위에 관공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고정적인 임대수요가 굉장히 강한 지역입니다. <clears throat> 해당 필지거든요. 요렇게 이백, 이백오십구 평입니다. 지적도를 보겠습니다. 지적도에서도 부정형이죠. 이렇게. 그래서 부정형입니다. 이 형태는. 입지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입지 정보. 도로가 삼 곱하기 삼 양호합니다. 어, 왜냐하면은, 어, 어, 음, 육 미터, 삼 미터 도로 곱하기 육 미터 정도 도로가 있거든요. 그리고, 어, 동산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대중교통 타고 다니기, 여기 지주분들도 그때 촬영하러 가니까 버스를 타고 읍내에서 갔다 오시더라고요. 그렇게 버스, 버스 정류장 바로 맞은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 뭐 주차장, 별도 주차장 없고 주변에 마을 주차장이 있습니다. 금산초등학교 십삼 분 거리 도보입니다. 진영중학교 십일 분 거리입니다. 차량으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진영고등학교 구 분 거리입니다. 이것도 차량으로 움직이십니다. 진영, 어, 진영병원 칠 분입니다. 어, 칠 분 정도 걸리는데 차량으로 움직이시면 되고, 우리 마트 이 호점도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차량으로 움직이시면 되고, 당감동 운동장 차량으로 육 분 정도 걸립니다. 이렇게 나머지는 다 차량 움직. 금산초등학교 처가람 유치원은 도보 가능합니다.
근데 유치원은 정화, 정화, 정화 유치원에서 통, 통, 어, 서클버스가 운전, 운전, 운행하기 때문에 금산초등학교랑 학원은 다 버스로 이동할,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내처럼 걸어 다닌다는 생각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진영중학교, 고등학교가 조금 문제입니다. 그죠? 단독주택을 들어간다면은 <clears throat> 여기는 국도 십사 호선 신동 나들목까지 육 분 거리입니다. 육 분 거리. 이러면은 바로 여기 신동 있죠. 신동 나들목에서 저 마산 창원으로 가도 되고 김해로 가도 됩니다. 어느 쪽으로 가다 가도 됩니다. 그 신동목 나들목 십사 호선이 연장돼서 이제 하나로 됐거든요. 그 다음에 동창원 아이씨까지 삼 분 거리. 그 다음에 진영 아이씨까지 십삼 분 거리. 여기는 조금 돌아갑니다. 그죠? 그 다음에 진례 아이씨까지 터널만, 자기 터널만 넘어가면 바로 진례 아이씨거든요. 진례 아이씨까지 십일 분 거리. 더 가깝지요. 그렇게 어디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속도로 휴게소까지 이 분 거리. 여기 보면은 뚜레쥬르 있죠. 요 동네가 참 웃기는 동네입니다. 여기가 지금 쇼핑센터입니다. 쇼핑센터. 없는 게 없습니다. 음, 음식부터 해서, 어, 저 나이키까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쇼핑센터더라고, 여기가. 그래서 그런 지역이 쇼핑몰이 바로 인근에 있다. 그리 말씀드릴 수가 있겠지요. 이게 이 분 거리입니다. 바로 여기 우동마을 있지요. 여기, 여기 뭐 차를 대놓고 바로 걸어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여기 음식부터 푸드코트부터 다 있습니다. 여기가 진영휴게소, 어, 복합휴게소거든요. 고속도로 휴게소입니다. 가깝습니다. 이 분 거리입니다. 그죠? 차량으로. 환경 입지 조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좋은 건 금병산. 바로 금병산이 주산이거든요. 바로 뒤에 등이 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동저수지. 여기 우동저수지가 왜 내가 적어놨냐면 우동저수지 산책길이 정말 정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동저수지 한번 가서 산책길 한번 걸어보십시오. 우도, 우도가 다 만들어 놨거든요. 그 한 번만 걸어도 굉장히 환경, 환경적 가치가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금병공원까지 차량으로 오 분 거리, 오 분 거리. 그러면 바로 금병산, 금병공원에 도착합니다. 거기서 금병산 올라가셔도 되고 거기서 산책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진영 스포츠센터 난리 났죠. 여기 수영장 있다 했겠네요. 수영장 말 다 한 거 아니면 촌동네 수영장이 어디 있습니까? 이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것도 저렴한 가격으로. 그럼 스포츠센터가 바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오 분 거리. 그리고 화물차량 주차장이죠. 여기도 오 분 거리입니다. 여기 잘못 적어놨는데 오 분 거리입니다. 오 분 거리. 그래서 화물차량 주차장이 있습니다. 바로 공수농장 바로 옆에 있거든요. 주변 어, 관공서 정보입니다. 여기가 지금 한국도로공사지요. 한국, 아, 국, 한국국토관리사무소, 국토관리사무소, 김해국토관리사무소, 진영사업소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단감연구소가 바로 인근에 있거든요. 그리고 김해보훈병원이 바로 직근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한국도로공사 창원지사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관공서 임대수요가 굉장히 강한 지역입니다. 여기 방동리가 왜 개발이 안 됐냐면은 이런 수요가 있다는 걸 몰랐거든요. 하객 농공단지를 제외하더라도 이렇게 관공서가 많단 말입니다. 그러면 임대수요가 굉장히 강한 지역입니다. 다 이게 진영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많이 불편하지요. 지역개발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필지인데, 요 필지 위에 보면은 제가 뭘 말씀드리냐면 이 길이 있습니다. 길이. 지금 소로 삼 미터 도로, 팔 미터 도로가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동네 안으로 이렇게. 그것만 나더라도 주변 접근성이라든지 굉장히 교통 편의성이나 굉장히 좋아지겠죠. 왜 그리, 왜 이 길이 나느냐 하면은 봉, 봉산 농공단지 때문에, 하계 농공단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 물동량이 굉장히 많거든요. 거기 지금은 소로로 가기 때문에 돌아가는데 그게 불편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바로 팔 미터 도로를 만든답니다. 그러면 바로 가, 바로 가거든요. 그러면은 금산초등학교까지 합류지까지 이제 더 시간이 줄어들겠지요. 매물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원투룸이면 빌라 신축용 부지 근생상가 토지, 토지입니다. 진영읍 방동리 한 필지고, 어, 제곱미터로 팔백오십오 제곱미터, 평수로 이백오십구 평, 어, 이거는, 어, 건축 가능 면적 백칠십일 제곱미터 오십이 평. 이거는 별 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 지목은 대지고 개별공시가 이십팔만 오천삼백 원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 자연녹지지역이 있고 자연취락지역이 있습니다. 난주 지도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타용조지 가축사유 제한구역, 배수설치 제한지역, 근배율 이십에 백 퍼센트인데 여기는, 어, 자연녹지지역이죠. 그러나 취락지역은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게 혼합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도로는 국유지고 거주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진영읍 방동, 방동마을 내 필지고 금산초등학교 십이 분, 도보 십이 분입니다. 도보입니다. 여기는 도보지요. 그리고 동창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삼 분 거리. 이건 차량입니다. 하계 농공단지까지 사 분 거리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면적은 팔십오 제곱미터 대지고 자연녹지지역 단독주택입니다. 어, 도시지역, 자연취락지역, 자연녹지지역입니다. 배수설치 제한지역, 가축사업 제한구역입니다. 해당 필지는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여기가 바로 이쪽 부분이 자연취락지구, 아, 저, 자연취락지구 안에 있고, 이게 자연녹지지역입니다. 이 구역이 두 개 나눠져 있거든요. 이게 육십 퍼센트짜리, 이십 퍼센트짜리. 이런 식으로 배지, 배지더라고, 지더라고요. 여기도 한 이, 삼 미터, 이 미터 정도, 삼 미터 정도 도로폭이 나옵니다. 이쪽이 좀 좁아서 그렇지. 이렇게 나와, 이 대필지는 이쪽이거든요. 지도입니다. 여기 안쪽도 지금 안쪽 길, 골목 안길도 지금 도로는, 어, 토지는, 어, 국유지로 되어 있지요. 그렇게 양방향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당연히 국유지고. 매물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변 시세, 시세입니다. 주변 시세가 지금, 어, 요거는, 이거는 다, 다 비, 비교 필지로 뽑아놓은 기고, 이, 이, 이런 식으로 가격이 칠십구만 원, 칠십구, 구십만 원, 이십칠만 원, 이십일만 원, 삼십오만 원 이런 식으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 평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평으로 이제 계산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삼일 날 이백육십만 원이 거래됐습니다. 이백육십만 원에. 그리고 이천 년도 삼월 이십일 날 삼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대지 기준입니다. 요 밑으로는 좀 의미 없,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십구 년, 십팔 년, 십육 년입니다. 그래서 너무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의미가 이제 표준지로서 어, 가격 산출하는데 도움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 필지 첫 번째 비교필지는 일억 팔천오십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일억 팔천오십만 원에 평당 이백육십만 원에 거래됐죠. 이거는, 어, 삼억에 거래된 겁니다. 여기는 삼, 삼백만, 삼억, 평당 삼백만 원에 거래된 겁니다. 이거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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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계곡 쪽 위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 비교해 봤을 때 가격은 이백팔십만 원에 출발하신답니다. 희망 가격 이백팔십만 원, 칠억 이천사백십팔만 오천 원. 보수 및 세금 등을 말씀드렸습니다. 보수는 육백오십일만 칠천육백육십오 원, 육백만 원 정도, 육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고 시도관련 비용은 팔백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건축 정보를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자연녹지 지역에 단독주택 가능합니다. 다중주택 가능합니다. 다가구주택 가능합니다. 공간 가능합니다. 이쪽에는 지금 저 전으로 되어 있는 그쪽 지역입니다. 여기는 자연취락지구, 여기도 이거는 집으로 되어 있는데, 그죠? 가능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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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파트는 안 됩니다. 두 개다. 근데 연립주택은 자연녹지 지역은 검토 대상이고 자연취락지구 안에는 가능합니다. 기숙사는, 어, 어, 전에서는 되는데 취락지구 안에서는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용도지역, 어, 해당 행위 제한은 이런 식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종 근생은 다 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이종 근생도 웬만하면 다 되지요. 건폐율은, 어, 이십에 백 퍼센트, 성장관리 구역에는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자연녹지 지역이라도 자연취락지구 안에 육십 퍼센트짜리가 있습니다. 그렇게 집 있는 그쪽에는 취락지구 안이거든요. 그래서 육십 퍼센트짜리입니다. 이쪽에 전에 있는 데는 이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폐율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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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층수 제한은 사 층입니다. 사 층 이하. 사 층 이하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고려해봤을 때는 저는 단독, 전원형 단독주택도 가능합니다. 요것도 가능합니다. 요거. 근데 사, 상, 세모 대상으로 일단 보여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 원투는 신축부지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별 세 개입니다. 요, 요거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근생상가 및 다세대 주택, 요것도 별 두 개입니다. 근생상가가 거기 공급이 안 돼 있다니까요. 그래서 도로를 보고 이렇게 진한 상가가 없습니다. 그거는 몇 군데 안 됩니다. 그래서 근생상가도 충분히, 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냐. 뒤에 배후지가 짱짱하기 때문에 공단이라는 이런 게 많기 때문에 굉장히, 어, 어, 개발할 수 있는 근생상가도 괜찮, 괜찮을 것 같습니다. 중개업소 정보입니다. 저희 명함입니다. 저희 사무실의 공시부 등록 정보입니다. 어, 간단한 위치 정보입니다. 주차 정보입니다. 이상으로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